자, 여러분들 이렇게 기사를 완전 자극적으로 씁니다. 뭐 엔지니어링 매니저의 충격적인 퇴사 이유가 밝혀졌다. 자, 여러분들 이거 뭐 떠나든 말든 뭐 가격에 일절 반영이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자, 사실 얘네가 발표한 게 뭐냐면 내부 갈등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라 프로젝트 실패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그 여러분들 그 자연스러운 이제 회사 퇴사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 일도 아닌 거 가지고 이렇게 크게 얘기해서 개인들의 손절을 만들려고 하는 이러한 기사에 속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똑똑하게 어찌됐든 시바이누는 들고 있으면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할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입니다. 뭐 팀에서의 활동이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됐다. 뭐 읽어보면은 별 내용 아니에요. 내부 폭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개발 중단된다는 것도 아니고 커뮤니티에 뭐 경고를 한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오히려 일 잘하다 갑니다. 번창하십시오. 여러분들 퇴사할 때 다 이렇게 하잖아요. 똑같은 과정이기 때문에 야 그러면 뭐 별것도 아닌 거 왜 가져왔냐 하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면 지금 특정 개인 의존도가 낮다는 것을 증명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아직도 일 인 리더가 모든 것들을 다 헤쳐먹고 이런 시대는 지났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인력 교체가 계속 됨에도 생태계가 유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쿠사마나 이런 애들이 미치는 영향이 줄어든다는 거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이게 만약에 지금 뭐 앞서 나온 이런 데이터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활성 송금 주소가 급증하고 있고 거래소의 대량 유출이 나오고 있고 고액 거래들이 급증하면서 시바이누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터지더라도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자세히 읽어보면 오히려 긍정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시바이누를 어떻게 지금 투자해서 영위해 나가야 될지 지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좀 속상하실 거라고 봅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빼고 또 올렸다가 실실실 빼고 이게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몇 개월, 뭐 육 개월, 반년 이상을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개인들이 다 탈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영상 보시는 거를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세요. 지금 lockup 해제 이 개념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시바이누 수익 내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lockup 해제란 뭐냐면 시장에 없던 물량, 그러니까 시바이누 이제 초기에 만들어질 때 전체 유통량에서 일정 물량을 잠궈놔요. 잠궈놨다고 해서 lockup, 그리고 이 물량이 풀린다고 해서 lockup이 해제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럴 때마다 가격이 떨어집니다. 이게 일정 물량이 잠겨져 있는 물량이 풀릴 수밖에 없어요. 이때 여러분들 공급이 늘어나잖아요. 시장의 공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세력들, 고래들 도망가는데 우리 개인들만 여기서 들어오거든요. 왜 그럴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가 여러분들 죽음의 사 번 자리에 옆에 보시면 왜 그럴까라고 보면 이 직전에 나오는 상승이 지구 끝까지 올라갈 줄 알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게 여러분들 저는 일 번에서 삼 번 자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의도된 상승, 억지로 올리는 상승이기 때문에 세력이 올리고 나서 개인들에게 던지고 내려오면 다시 사고, 이게 무한 반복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한 반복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진짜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자리를 여러분들 여기랑 이 라인, 여기 이 두 개의 자리에서 lockup 해제가 일어났었고, lockup 해제가 일어나면 빠지죠. 근데 제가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우리가 사 번 자리 lockup 해제 알고 있으면 일주일 정도 전, 그리고 맥시멈 이 주 정도로 봅니다. 이 전에 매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웬만하면 고점입니다. 여기도 보세요. 하락이 나오죠. lockup 해제가 되고 나서. 그런데 lockup 해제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고점. 지금 여기가 똑같은 자리 일 번 자리가 나왔고, 이 다음에 스케줄대로 빵빵빵 한 번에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작 지점까지 보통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던지려면 이 사 번 자리 날짜를 알고 있고 날짜 앞서서 일주일 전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말라고 제가 이 시바이누 코인 이렇게 대응 자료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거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매도만 잘하시면 되기 때문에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저희가 공개할 겁니다. 이 일정이 비공개고 챗지피티, 뭐 구글 찾아도 안 나옵니다. 세력들이 참여하는 일정이기 때문에 다음 일정에 맞춰서 매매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번 써서 보내주시고, 제가 lockup 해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거 이해 안 되신 분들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해하시고 이해하셔야지 다른 코인들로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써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만 육천 건의 lockup 해제 이벤트를 분석을 해보니까 눈에 띄는 패턴이 나타나더라. 자, 모든 유형 규모의 lockup 해제는 거의 항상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라고 제가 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직전에 나오는 상승을 잡아내고 lockup 해제 이후에 나오는 하락을 피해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앞에 차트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잠금 해제 이벤트는 대부분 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단기간에 이렇게 물량이 많이 풀리는 lockup 해제, 저는 세력이 참여하는 lockup 해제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거를 무조건적으로 알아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이게 lockup 해제 당일인데 lockup 해제 직전에는 여러분들 올라왔다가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앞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한 번 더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수익률이 팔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요 정도만 먹어도 이거를 두 바퀴, 세 바퀴만 불리게 된다면 그 자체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를 몇 배 이상 튀겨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아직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민감한 정보들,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은 저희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인터넷 어디를 찾아봐도 챗지피티를 돌려봐도 이런 자료들 절대로 여러분들 구할 수가 없습니다. 미공개 문건인 만큼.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이 자료를 바탕으로 몇 천만 원, 억대 돈을 벌어가실 수 있는 시작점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는 저희 업비트 팀 계좌인데 여러분들 이런 수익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남들보다 정보가 한 발 빨라야 되고 더 이상 여러분들 차트를 분석해서 수익을 잘 내는 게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직도 대부분은 몰라요. 이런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 저희도 똑같이 시작을 했습니다. 자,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니까 앞서서 말씀드린 이 대응 자료집을 다른 코인들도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에이피티입니다. 아파트 이제 앱토스 코인이고 이 lockup 해제 전설로 불리는 코인이에요. 자, 잘 보세요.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에서 lockup 해제가 됐었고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는 상황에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을 다 가져가는 겁니다. 자, 지금 아래에서 위 이 고점 찍어보게 되면은 오백 퍼센트가 그냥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대응 자료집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 어떠한 코인이든 여러분들 만들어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빨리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실 때 여러분들 원하시는 시간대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 더 쉽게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영상을 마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